엄나무도 가지치기 하나요? 네, 가지치기를 해줘야 합니다. 엄나무가 이만큼 자라버려서 가지치기를 좀 해줘야겠습니다. 이렇게 하늘로 계속 자라면은 순 채취할 때도 어렵고 한 3년 정도 주기로 강전정을 해주고 있습니다. 한 번에 다 하지 말고 올해 한 반 해줬으면은 다음에 한 반 정도 해준다든지 그렇게 해주면 되거든요. 왜냐하면 가지치기를 하고 나면 아무래도 다음 해에는 수확량이 적어지거든요. 그래서 한 번에 다 하지 말고 반반씩 나누어서 해주면 수확량의 균형을 맞출 수 있겠다 싶네요. 과수들은 잎이 나기 전에 가지치기를 하는데 엄나무는 순을 따는 것이라 잎이 나기 전에 해버리면 잎을 딸 수가 없기 때문에 순을 채취하고 난 다음에 해줘야 되는 것은 당연하겠네요. 오늘이 5월 1일인데 엄나무 가지치기를 하겠습니다. 지금 엄나무는 보면은 이 뿌리에서 이런 것들이 올라와요. 올라오면서 이게 자라면은 이렇게 돼버리거든요. 이렇게 되기 때문에 미리 이런 것들을 잘라줘야 되는데 잘라주지 않았더니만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되고 이만큼 자라버려서 이 자르기가 아까워서 그냥 둔 경우인데 기둥이 3개가 돼버렸거든요. 지금 이만큼 자라서 잘라주기가 아까워서 그냥 키우고 있긴 하지만 원칙은 이 하나 이런 것들을 다 잘라주고 하나만 키워야 되죠. 또 이렇게 놔둔 이유는 엄나무는 그냥 순을 따는 거기 때문에 이 가지가 많이 나와야 순을 많이 딸 수 있기 때문에 순을 따는 거라 그냥 그대로 두었거든요. 여기처럼 이 기둥 하나만 키워야 되는데 이 기둥 하나만 키우다 보니까 엄청 튼실하고 굵거든요. 이런 데서 올라오면은 다 잘라줘 버리고 원기둥 하나만 키워나가야 됩니다. 근데 하나만 키우다 보니까 이게 엄청 굵고 튼실하거든요. 비교될 정도로 기둥이 굵습니다. 이게 한 개만 키우는 게 좋거든요. 이 엄나무도 감나무 가지치기 할 때와 마찬가지로 가운데는 좀 비워둬야 되거든요. 그래야 밑에 있는 가지들이 햇빛에 가리지 않고 잘 살 수가 있는데 이게 벌써 밑에 있는 가지는 이게 말라 죽었잖아요. 이 위에 가지들이 다 햇빛을 가려버리기 때문에 햇빛을 못 받고 하면 이런 것들이 죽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밑에 가지이기 때문에 벌써 말라 죽었죠. 햇빛을 잘 못 보고 하기 때문에 위에서 다 이렇게 가려서 그늘이 되잖아요. 그늘이 되니까 말라 죽습니다. 밑에 가지들은 이렇게 말라 죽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라 죽거든요. 말라 죽는 가지들이 나오고 계속 위에만 가지들이 쭉쭉 하늘로 올라가니까 저렇게 올라가면은 이 가지들도 많지도 않고 옆으로 쫙 벌어야 되는데 계속 키만 커 나가니까 가지 숫자도 적고, 그래서 이 한 번씩 엄나무도 잘라줘야 되는데, 그래서 엄나무도 가지치기 할 때 가운데는 좀 비워두는 그런 형태로 강전정을 해서 좀 소금전정을 해야 되거든요. 그 엄나무 순을 채취할 때 보면은 이런 겨순들도 채취를 하긴 하지만 겨순보다는 이 끝에 원순들을 많이 채취를 하거든요. 이미 다 땄거든요. 다 이게 이런 부분에 다 딴 부분인데 이런 원순들을 따기 때문에 이런 가지들을 많이 내야 됩니다. 이게 이제 오래 자라 가지고 이 끝에서 요런 순이 달리면 이제 채취하게 되지 않습니까? 순을 따다 보면 이런 데를 잘라서 따기 때문에 잘라버리면은 이런 곁가지들이 자동적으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인위적으로 막 또 이 가지치기를 안 해줘도 딸 때 툭툭툭 잘라버리기 때문에 또 가지치기 되는 효과가 있죠. 이런 식이죠. 이렇게 툭 끊어버리고 이렇게 잘라버리고 하면은 옆에 또 곁가지를 내거든요. 잘라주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곁가지들을 내거든요. 잘라서 곁가지들을 많이 내야 순을 많이 채취할 수 있기 때문에 엄나무도 가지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. 한 번씩
가지를 자른 후 모습입니다.
가운데를 많이 잘랐죠. 여기 보면은 이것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또 여기도 잘라주고 가운데를 많이 잘라준 모습들이 보입니다. 여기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저런 부분들 다 가운데를 좀 잘랐습니다. 여기도 가운데는 좀 잘랐고 다 위로 쭉 올라갔던 가지들이거든요. 잘라내고 나니까 가운데가 공간이 좀 생깁니다. 가운데가 공간이 좀 생기거든요. 이런 형태로 자르고 이렇게 옆으로 가는 가지들은 살려놨죠. 자르지를 않고 이런 형태로 엄나무 가지치기를 했습니다. 엄나무 가지치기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엄나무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엄나무는 순을 따는 거기 때문에 이 나무들은 잘라 놓으면은 옆에서 또 가지들을 많이 냅니다. 장가지들을 많이 내기 때문에 가지들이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잘랐습니다.
이런 경우죠. 여기서 순을 채취하면은 이 가지가 뻗어나가는 방향은 이미 잘렸거든요. 그 밑에 이런 데서 이런 가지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. 이 잘라주면은 가지가 나오거든요. 엄나무 가지치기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5월 1일 엄나무 가지치기를 했습니다. 가지치기 이후의 모습인데 좀 옆으로 가지들이 좀 뻗어나가게 하면서 가운데는 좀 잘라낸다고 했는데도 이 정도 모습이 됐네요. 소금전정 개념으로 가지들을 좀 많이 솎아낸 경우죠. 감사합니다.